이 짐카나라는 이름 자체가 인도에서 시작된, 네.
인도에서 나왔던 단어이고 인도 사람 와 있고, 그럼 오늘 우승자는 당연히 럭키입니다.
이랬는데 만약에 다니엘의 기록이 더 잘 나온다 이러면 어떡합니까?
다 편집해야죠.
<laughs> 안녕하세요. B공식 스타 랩타임 엠씨 강병희입니다. B공식 스타 랩타임은요, 유명 스타들과 함께 자동차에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또 그 스타들의 운전 실력에 관한 토크를 나눠본 다음에 스타들만의 리그 B공식 스타 랩타임 짐카나 대결을 펼치는 에피소드와, 또 저희가 이 비엠더블유 차량 중에서 해당 스타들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큐레이션 차량을 매칭해드린 후에 해당 차량으로 저와 트랙 위에서 배틀을 펼쳐보는 에피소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늘 B공식 스타 랩타임 코너는요, 그동안과는 약간은 좀 다른, 좀 더 특별한 내용을 준비해봤거든요. 차량 관리 꿀팁에 대한 여러 정보를 대방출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또 주인공 특별한 스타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을 모실 텐데요, 불러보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와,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대한외국인이라고 해도 <laughs> 과언이 아닌, 네, 인도의 럭키님 그리고 다니엘님을 모셨습니다.
네. 아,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아, 한국살이 이십칠 년차 인도 아, 옆집 아저씨 아, 럭키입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일에서 온 다니엘 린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곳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 최근에 한번 또 다녀가셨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저는 사실 그 얘기를 다니엘한테 안 알려주려고 했었어요.
네.
괜히 또 말하면 긴장할까 봐. 아, 저는 비엠더블유 진지하게 사랑하는 찐팬이에요.
아,
네, 그거 진짜 맞아요.
아 그래요?
개인차도 비엠더블유를 유지하면서 M 시리즈 그 celebration 행사가 있었잖아요.
네, 최근에 이곳에서 또 열리고 있었죠.
네, 최근에. 네, 그날 와서 여섯 시간 동안 M 시리즈 다, 다 봤어요.
네.
다, 다 봤어요.
아.
그렇게 얘기하면은 다니엘이 긴장할까 봐 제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노출이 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아. <laughs>
아니, 저는 삼 년 전에 다른 촬영 때문에 한번 와서 여기서도 몇 시간 동안 아이팔 타면서 정말 재밌는 경험했었습니다.
네. 아. 이 영종도에 위치하고 있는 비엠더블유 전용 놀이터이자 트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두 분 또 한번 신나게 저와 같이 달려볼 시간 가지고 있으니까요.
기대됩니다.
즐길 준비가 되셨습니까?
네,
항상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돼 있습니다. 가시죠.
<laughs> 네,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우리 자동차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은 진짜 그동안과는 완전히 다른 특별한 장소를 모셔서 이제 스타카톡을 진행해 볼 건데, 여기 어떠세요?
아니, 특별하네요.
아,
이번 에피소드에서 다루게 될 주제가 비엠더블유의 서비스 케어 플러스라고 하는 차량 관리 구독형 프로그램이거든요.
어,
아하, 네.
서비스 케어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서비스 센터. 네.
그래서 여기 와 있는구나.
네.
서비스 센터가 제일 중요한 곳이죠. 네.
차를 다루는 엄청 귀한 공간이니까 오늘 영광이죠, 뭐.
네.
아, 되게 약간 마초 같은 게 자동차에 혼자서 이렇게 수리하고 뭐 기름 빼고 하는 게 좋은데
그렇죠. 네. 뭔가 이렇게 스패너라도 하나 드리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약간 터프 가이처럼 약간
그렇죠.
빈 디젤.
와, 어, 땀 닦으면서 어 예.
땀 닦아내면서. <laughs>
씨지로 그렇게 해주세요.
아주 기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자동차를 좋아한다. 하나, 둘, 셋. 아, 네.
저는 축구랑 차 둘 다 독일 하면은 이제 떠오르는 키워드들이잖아요. <laughs> 잘 모르는데 할 때는 좋아해요.
네.
사실 형은 저보다 차에 대해서 진짜 훨씬 더 잘 알아요. 정말 거의 전문가 수준인 것 같아요.
어, 잘 아는 거는 뭐 다니엘도 잘 알겠지만은 자동차는 국적가 없어요.
네.
어디 가도 자동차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너무너무 좋아요.
그렇죠.
차를 갖고 있는 게.
어, 사실 뭐 지금 녹화하기 전에도 잠깐 자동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자동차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정말 어마어마한 수준이신 것 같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예, 너무너무 좋아요, 차를.
네. 자, 그럼 바로 다음 질문 갈게요. 나는 지금 옆에 앉아있는 친구보다 운전을 더 잘한다. 하나, 둘, 셋. 진짜?
오.
아, 그 사실이에요, 사실이에요.
<laughs>
사실요? 운전하는 거 못 봤잖아.
아니, 운전할 줄 알지만은 자주 안 하니까.
어.
여기는 자전거 잘 타요. 자전거 타요. 예, 잘
자전거요.
자전거 잘 타요.
타요.
아, 네.
자전거 잘.
웬만 자전거. 주말에는 항상 드라이브 나가니까 예,
음.
어.
다니엘보다 좀 잘 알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음.
음, 이제 만약에 앞으로 한국에서 차를 그럼 하나 산다. 그럼 혹시 좀 사고 싶은 차 있어요?
전 아이팔이 옛날부터 저의 드림 카였고
아.
오,
여기서도 한번 이제 드라이빙 경험 한번 할 수 있었으니까 너무 재밌었고.
이야, 아이팔이 그, 그 뭐,
와, 아니 약간 좀 의외다. 다니엘 되게 좀 뭐랄까 좀 약간 보수적이고 약간 눈에 잘 안 띄는 그런
야,
아니요, 아니요, 무조건, 무조건 스포츠카로 갈 것 같아요.
차 고를 것 같았는데.
와,
그렇죠.
저도 아이팔에 대해서 이제 눈이 뜬 거는 이제 미션 임파서블 고스트 프로토콜 때였고,
아, 맞아요.
톰 크루즈 형님이 그거
예, 맞아요.
네.
타고.
그런 액션 영화에서 딱 그 비엠더블유가 나타났을 때 이럴 때는 좀 애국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약간 독일의 자부심, 비엠더블유 이런 느낌이에요.
네, 진짜요.
아, 우리 럭키 씨는 뭐 사실 비엠더블유 타신 지 워낙 오래돼서 첫 비엠더블유 만나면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네. 뉴델리 수도 쪽에는 비엠더블유 타고 다니면은 와, 비엠더블유 타고 다녀? 어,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일까? 이 정도예요, 사실.
그치.
하이 클래스로 생각하시면 돼요.
어때요? 이 한국에 와서 이렇게 자동차 문화를 겪고 직접 운전도 하고 다시, 다니시니까 인도랑 비교했을 때 한국이 가장 많이 좀 다른 점 어떤 부분들이 좀 인상적일까요?
네. 거기는 정말 약간 퍼즐이에요, 지그재그.
음,
어.
요즘 한국에 운전하면 고속도로 되게 좋은 게 초록색, 핑크 색깔로 이렇게 표시해 놨잖아요.
유도선이요, 유도선.
그거
네.
잘 해놨죠.
진짜 대박 좋아요.
또 하나는 한국에서는 오토바이가 고속도로에 올라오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저희는 이제 올라올 수는 있죠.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소도 올라가요, 가려면.
<laughs> 아, 인도 소가 올라간다고요?
어, 가고 싶으면 갈 수는 있어요.
고속. 어, 그러면은 우리 이제 럭키 씨는 비엠더블유 오너로서 평소에 이 자기 차, 차량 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범퍼의 기스 같은 거는 그거 도서 그 정도만 밖에서 한 것 같은데 아마 다른 거는 다 에어센터에서 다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음,
어, 이 다니엘은 혹시 독일에서 이렇게 운전하다가 뭐 거기서도 이제 차량을 정비하는 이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네.
딱 그 공식 서비스 센터 위주로 가나요? 아니면은 이제 일반적인 정비소 같은 데도 많이.
정식 그냥 A센터만 가는 게 아니라 예, 그냥 일반 센터에서도 많이 맡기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필요할 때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예.
어. 자, 그럼 제가 간단한 반짝 퀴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어,
여름철 차량 관리 비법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네.
아닌 것은? 음.
에어컨 점검, 이 번 타이어 점검, 삼 번 침수 대비, 사 번 엔진오일 교체.
당연히 일 번 에어컨.
땡!
당장.
<laughs>
정답 사 번 엔진 오일.
오, 정답입니다.
맞아요?
네.
와.
엔진 오일은 사실 계절에 따라서 한다라기보다는 사실 여름이건 가을이건 겨울이건 때 되면 갈아야 되는 거고요.
어허.
시간적으로 봤을 때 한 일 년 정도 되면 이게 이제 화학적인 변화가 좀 일어나기 때문에 네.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씩은 엔진오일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 두 분을 모시고 또 각국의 자동차 문화의 차이, 그리고 또 이제 차량을 관리하는 어떤 이런 차이들도 재밌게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사실 진짜 재밌는 부분은 지금부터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기대가
네.
기대돼요.
됩니다.
자, 이제 이 두 분의 진짜 운전 실력을 알아보러 저희가 준비해 놓은 차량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 시동 걸으세요, 시동, 시동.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어요.
부릉.
출발하시죠.
네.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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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자, 이렇게 럭키님 그리고 우리 다니엘님과 함께 B공식 스타 랩타임 짐카나 도전 시간이 왔습니다.
우후, 예.
어허.
전에 영상 보셨어요? 뭐 하는 건지 알고 계세요?
뭐 영상도 봤지만은 얼마 전에 실제로 한 바퀴 돌았어요.
네. 아,
네.
어.
코스에 대한 감각을 어느 정도 좀 가지고 계시겠네요.
아, 적응이 많이 됐습니다.
오, 이 짐카나라는 이름 자체가 인도에서 시작된 이름이거든요.
와, 저 아예 없어요.
자동차 레이스 하는 액티비티를 짐카나라는 명칭으로 해서 이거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인도에서 나왔던 단어이고 인도 사람 와 있고, 그럼 오늘 우승자는 당연히 럭키입니다.
네.
어허.
이랬는데 만약에 다니엘의 기록이 더 잘 나온다 이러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다 편집해야죠.
<laughs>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거 비 오는 날 이런 거 짐카나 빨리 움직이는 거 해도 괜찮을까 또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저희가 계속해서 탔던 차가 사륜구동 엠 이삼오 아이입니다.
네네.
장애물이 없이 안전한 장소에서 저희가 연습을 하고 기록을 측정하기 때문에 걱정은 잠시 접어두시고 조금 더 짜릿한 그런 경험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본인의 예상 랩 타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아, 한 이십칠 초 안에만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삼십 초 안에만 맞추도록 할게요.
삼십 초.
삼십 초 안에 일단 맞추도록 하고요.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울 거예요. 안 될 거예요.
어려울 것 같아요?
네네. 어, 쉽지 않아. 잘해야 돼.
어, 나를 안 믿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삼십 초 안에 예, 한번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먼저 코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저와 같이 오리엔테이션 랩 시작해 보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시죠. 자, 일단 오늘은 비가 오고 있으니까 처음에는 제가 천천히
네.
네.
가면서
네.
음.
진짜 길 방향을 먼저
네네.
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뭐 루트를 보여주셨으니까 속도를 또 하나 보여주세요.
네. 예, 정통 인도 짐카나 스타일로 한번 달려볼까요?
이거는. 네. 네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출발.
우와.
우와!
시선 최대한 멀리 빨리 보내시고. 어?
와!
우와.
어, 놀이터! 오, 로, 야!
오. 우와.
자, 최대한 가속, 가속, 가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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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자.
아, 아, 나 할래.
이야, 대박이다.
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와.
아.
아니 근데 이 와중에 제가 놀란 거는 아, 이렇게 미끄러운 놈이었는데 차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차 관리가 문제가 아니에요.
와.
차는 관리가 되니까 전혀 살아남았죠.
<laughs> 와.
와, 운종이 와, 대박이다.
와, 장난 아니다.
자, 이제 두 분이 직접 운전대를 잡아보실 시간이거든요.
와.
끝 내려서 <laughs>
잠깐만요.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아, 잠깐만.
이거 드라이브 지금 들어갔네.
또.
브레이크 페달 한번 끝까지 세게 한번 밟아보세요. 브레, 브레이크는 왼쪽인데. 네.
이런 고급 차 처음 타봐가지고. 아유, 다음에 한번 적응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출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오른쪽부터 해서 일정한 템포로 운전대 주고 완전히 유턴, 시선
그렇지, 그렇지.
음.
에?
왼쪽으로. 다시 한번 가속 한 번 더 쭉 올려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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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강하게, 강하게. 우와! 아니 이거 처음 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요?
괜찮아요?
야.
아이, 뭐 이 정도는 뭐.
자, 와, 이야, 야, 이제 이번에 진짜입니다.
오케이, 도전! 다니엘 도전입니다.
스타트 했습니다. 야, 지금까지 좋았습니다. 야, 타이어 한 개까지 쓰면서.
아, 독일 사람들은 왜 운전 이래요?
야, 오, 좋아요, 좋아요. 야,
와!
대박!
잘했다, 다니엘 잘했어.
괜찮았어요?
어, 완벽하게 잘했어.
오! 괜찮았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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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완벽에 가까우지 않았습니까?
아, 그거는 좀 그렇고.
아. <laughs>
누구세요?
아니 근데 운전할 때는 오히려 안경을 벗고 하시네요.
안경은 알이 없어요. <laughs>
예뻐 보이는 것까지 포기하고서. 어.
어, 삐짝 정신 차리고.
와.
어, 뭐 연습 도전.
자, 운전대 가속지금 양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살짝 브레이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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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속하면서 가운데로 통과. 풀가속입니다. 갔다가 꽉.
이야.
오.
오. 좋은데요?
어, 이, 이 여유로운 모습 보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오.
제가 항상 운전을 모범 운전 한다고 했잖아요.
네. 도전 한번 외쳐주시고 출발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럭키가 도전합니다. Let's go!
자!
Go go.
자, 실수 없이 가야 돼요.
오.
오, 빠릅니다.
야, 잘한다.
자, 과연, 오!
오.
어, 쉽지 않아. 잘해야 돼.
어, 나를 안 믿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오. 긴장되는데.
자, 이렇게 B공식 스타 랩타임 맞춰봤습니다.
우후.
어떠셨습니까?
와.
우승자로서는 아, 마음이 되게 행복하네요. 아, 역시 비엠더블유.
아, <laughs> 벌써 우승자, 마음속에 우승자 확정.
오.
다니엘 어땠어요?
잠깐만. 아, 일단 스릴이 너무 넘치고 비엠더블유 타니까 국뽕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애국심이 또 다시 한번 좀 차오르는 것 같아요.
어.
재밌었어요.
자, 이렇게 스릴 넘치는 짐카나 드라이빙이 가능했던 거는 정말 꼼꼼하게 차량 관리가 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언제나 이곳에 오시면은 좋은 상태의 차량을 다이나믹하게 드라이빙을 즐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음.
자, 이제 오늘의 결과 몇 위 정도 예상하십니까?
아, 둘이 삼 위 안에 들어갈 거예요.
좋습니다. 아, 이러면은 일단 바로 기록을 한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네요.
네.
아, 제가 받아갈까요? 현재까지 나오셨던 게스트분들 중에서 가장 빠른 기록은 박세리 감독님 이십사 초 사이였습니다. 거의 일 년을 달려왔는데 아직까지 그 기록이 깨지지가 않았어요.
역시 박세리 아, 선수.
네.
아, 좋아, 좋아.
야, 먼저 다니엘 선수의 기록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다니엘 선수 이십오 초 영사, 이 위입니다. 이 위.
야,
아, 야, 근데 다 한 번에 제끼고 지금 top 투로 진입을 했습니다.
아, 진짜요?
야, 다니엘.
네. 자, 다음은 우리 럭키의 기록인데요. 야, 이게 이럴 수가 있나 진짜? 작가님이 이거 조작하신 숫자 아니에요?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진짜로? 이십사 초 사 삼으로 이 위입니다.
이야, 그렇지, 그렇지.
이 위. 영 점 영일 초 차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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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laughs> 지금, 지금 다니엘을 이겼다고 좋아야 되는 게 아니고 박세리 감독님이랑 백분의 일 초 차이로 진 거예요.
저 아까 봤어요. 아.
진짜 너무나도 정말 간발의 차이.
아까 그 제가 박세리 선수님의 팬입니다.
와.
아까 그 브레이크 밟는 게 박세리 선수 생각나서 제가 잡았어요.
야, <laughs> 비록 이 박세리 감독님의 기록을 넘지는 못했지만 정말 백분의 일 초 차이로 이 위, 그리고 다니엘이 역대 삼 위.
사랑합니다. 아,
그럼 진짜 삼 위 안에 들어가네요.
진짜 두 분 다 top 쓰리 안에 들어갔어요.
이야, 역시.
오, 자, 자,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오늘 B공식 스타 랩타임 럭키 그리고 다니엘 이 두 분의 특별 게스트를 모시고 아, 짐카나 정말 뜨거운 한 판을 벌여봤습니다. 지금까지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날게요.
안녕.
또 만, 네, 또 만나요.
안녕.